아이고, 뭔 일 있어? 뭐 이렇게 심각해?
내일 오디션 있잖아요. 연극 오디션. 근데 너무 떨려요. 저번에도 망했는데 이번에도 잘 안 되면 어떡하죠?
아니, 뭐가 이렇게 걱정이 많아. 그냥 하면 돼.
사장님은 너무 쉽게 말해요. 아니, 저는 연기할 때마다 머리가 하얘진다니까요. 이번엔 더 중요한 오디션이라 가지고 잘해야 된다니까요.
그러면 여기서 연습 한번 해봐. 내가 심사위원인 것처럼 한번 봐줄게.
음, 아이, 부끄러운데.
아, 뭐가 부끄러워, 연기하는 사람이. 그냥 아무 데서나 준비되면 막 해야지.
좋아요. 그러면 제가 연기할 장면은 음, 어머니를 찾아 떠나는 딸의 마지막 장면이에요.
어우, 그 설, 설정 좋다. 그럼 한번 해봐. 자, 레디, 액션!
어머니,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요. 왜 저를 버리셨나요? 어머니 어디 계세요? 어머니, 어머니!
아, 좋은데? 어, 난 너무 좋은데 좀 감정선이 약간 좀 격한 것 같은데 요거 좀 차라리 좀 담백하게 조금 가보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. 담백하게 돼?
네.
어? 그래, 알았어. 그럼 담백하게 레디, 액션!
어머니, 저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요. 왜 저를 버리셨나요? 어머니 어디 계세요? 어머니, 어머니!
아, 근데 좋은데 승희야. 너무 담백한 맛으로만 가니까 이렇게 담백하게 하면은 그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집중을 못 할 것 같은데 차라리 조금 더 좀 다르게 해보는 건 어때?
사장님, 언제부터 그렇게 연기에 조예가 깊으셨어요? 아니, 뭐 혹시 연극배우 경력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승희야, 내가 요렇게 보여도 대학교 다닐 때 연극부였어.
사장님, 그러면 혹시 주인공 역할이었어요?
아니, 나무 역할.
<laughs> 아이, 나무 역할이 뭐가 중요해요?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오는 거잖아요?
아니, 등장하자마자 나무꾼이 바로 베어버렸어.
아, 에이, 그래도 사장님 덕분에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아요.
그래, 잘 됐네. 그럼 내일 가서 오디션 볼 때 이 마음으로 이렇게 편하게 보면은 충분히 잘 볼 수 있다니까?
사장님, 그러면은 이 카페 하기 전에 연극하셨어요?
그렇지. 그때 좀 연극하다가 카페를 다른 데서 하나 했거든. 근데 그거 잘 되고 뭐 했는데 그냥 어떻게 사정상 여기 옮기고 이렇게 했지. 근데 꿈은 나도 연극이었어. 근데 어떻게 꿈 따라가니? 그것도 할 때도 있고 못 할 때도 있고 그런 거지.
에이, 그래도 사장님 엄청 예쁜 사모님 있잖아요. 나이도 어리시고.
아, 유림이? 그때는 이쁘고 다 좋았는데 지금은 가장 무서워. 아우, 또 갈 때 블루마운틴 타가야 돼. 아유.
어, 안녕하세요. 뭐로 드릴까요?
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네, 가져다 드릴게요.
네.
사장님, 저 손님 매일 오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 여기 알바하기 전부터 몇 년째 지금 오고 있거든. 아씨, 뭘 하는지 몰라. 맨날 저렇게 뭘 쓰고 뭐 노래 만드나?
곡이라기엔 너무 집중해서 쓰지 않아요? 뭔가 되게 진지하게. 일기라도 쓰나?
그러니까 그 저렇게 와가지고 한 시간 쓰는 것도 아니고 한 두세 시간도 아니야. 반나절을 저렇게 써. 그러면은 저거는 좀 일기라고 하기에도 좀 너무 오래 쓰는 거 아니야?
아니면 미제 사건 추리하는 탐정 같은 거.
잠복 근무하고 있는 형사야, 형사.
진짜 뭐 하는 사람일까?